시바견 동생이 아니라 시바 그 자체입니다.
아,
시바코인 그 자체야. 자, 이제 우리 시바견이 이제 맨 처음에 유명해진 이유가 있어요.
아 뭔가요?
시바견이 유명해진 이유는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물량의 오십 퍼센트를 이더리움 개발자에게 줬습니다.
아, 줬었죠.
네, 이더리움 개발자에게 주면서 야, 이더리움 개발자가 오십 퍼센트 물량을 들고 있으니까 이 물량이 뭐 매도 물량은 안 나오겠지. 혹은 와, 이더리움 개발자도 들고 있는 이런 특이한 코인이다, 대단한 코인이다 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집중을 받고 실제로 매수세가 들어왔고, 그리고 시바 코인이 시가총액 십 등까지도 도달하게 돼버립니다.
아, 그럼요. 마케팅을 참 잘했어요.
그렇죠. 이거 보고 그, 어, 마케팅 보고 이제 돈 냄새를 맡으신 분들이 있어.
아, 누군가요?
자, 생각해봐, 생각해봐. 저거 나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아,
저런 마케팅, 유명한 사람에게 코인을 넣어주고 그 유명세로 내가 돈 벌 수 있지 않을까? 하면서 야, 이거 해골바가지 이 사람한테 넣어줘봤자 해골바가지 이더리움 개발자한테 넣는 것보다 더 유명한 사람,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사람 중에 한 명에게 주면 되지 않을까 해서 어떠, 맞습니다.
누구요? 방탄조끼?
어떤 사람들이 이제 그 비티에스에게 코인을 줬어요.
<laughs> 뭔 코인을 줬습니까?
네, 방탄소년단에게 방탄코인, 아미코인을 누가 오십 퍼센트 줬습니다.
아니, 근데 이 지갑이 있어? 받을 수 있는?
아니, 없어요.
지갑이 없는데 어떻게 줘요? 뭐 유에스비에 담아줬습니까?
나중에 줄 거래요.
아, 준 것도 아니고 나중에 줄 거다.
나중에 줄 거라.
이 코인은 방탄이 들고 있다. 왜? 나중에 줄 거니까.
줄 거니까.
어, 나중에 줄 거니까.
여러분들 이 코인에게 투자하시면 여러분들 나중에 아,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우리 방탄소년단에게 돈이 갑니다 하면서 이제
이게 뭔 개소리야?
이거 아미코인이 실제로 비트겟이라는 곳에 상장이 되었습니다.
야, 이 뭔, 이 뭔 소리지?
진짜 아미야. 진짜 아미고요. 요거 보시면 이거 뭔지 아세요?
뭐 방탄소년단 뭐 그 심볼입니까?
응원봉입니다.
아,
방탄 응원봉. 방탄의 색깔이 보라색인 거 모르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 그 딸내미한테 혼나요. 딸내미들에게 이제, 어, 보라색입니다, 여러분. 딸내미들에게 안 혼나려면 이제 방탄 색깔 기억하셔야 되고요. 자, 방탄 이제 이렇게 해서 응원봉 보라색으로 쫙 만들어 놓고 사람들에게 상장시켰는데 이게 <laughs> 아, 아, 그 오천 퍼센트.
아니 거래량이 없으니까 올라갔긴 하겠죠.
네네. 그래도 이제 오천 퍼센트.
하지만 이게 이걸 이렇게 방탄한테 주지도 않고 앞으로 줄 거니까, 뭐 화성 갈 거니까.
네. 네. 그래가지고 오천 퍼센트 올라서 사람들이 역시 역시 비, 역시 비티에스.
네네.
방탄소년단은 대단하구나 해가지고 이렇게 가격이 오르니까 광기가 붙어서 칼끄니까 하면서 이제 백삼십 배 올랐습니다.
야.
네, 이제 비티에스의 아미코인이 나왔는데 이게 육 센트였대요. 육 센트가 어느샌가 칠 달러 팔십 센트까지.
야, 이게 되네?
아, 그래서 이제 시원하게 백삼십 대가 올라가서 이 형들이 빡쳤지. <laughs> 잠시만.
아. 야, 우린 코인도 받지 않았고, 근데 왜 네가 나를.
어, 팔아먹냐 하면서 우리 이 비티에스 형님들도 까물짝 놀라가지고 뭘 했냐, 이제 어 이제 영업 정지 당했습니다.
네네. 아.
싱가포르에서 이제 상장시킨 이제 비트겟이라는 곳에다가 이제 우리 아미 이제 비티에스가 있는 하이브 회사에서 소송을 걸어서 비트겟 거래소 영업 정지.
그러니까 올라갔는데 영업정지.
네. 네, 영업 정지, 영업 정지. 그리고 코인 상장 폐지.
이건
진짜가 나타나서 가짜한테 야 이거 니들 이거 진짜 코인도 아닌데 진짜처럼 팔면 어떡하냐 라고 고소하겠다라고 말하니까 싱가포르에서 거래소 박탈, 그리고 코인 즉시 상장 폐지.
어. 아니, 그걸 애초에 상장해준 것 자체가 더 웃기다.
그렇죠. 자, 보겠습니다. 내용. 방탄소년단에게 경제적 지원을, 아미코인 광고와 암호화폐 거래소 싱가포르에서 영업이 정지됐다.
아니, 방탄소년단이 이 아미코인 재단보다 돈이 훨씬 많을 텐데.
그렇지.
누가 누구를 경제적 지원을 해?
어, 그러니까 이게 세상 웃깁니다. 그래서 이제 비트겟이라는 곳에서 방탄소년단 코인을 상장시킨다고 홍보를 했는데 <laughs> 바로 영업정지. 어, 영업정지. 그리고 이 코인은 방탄소년단과 아무런 관계가 없다라는 게 팩트로 나왔고요. 그런데 문제는 비트겟이라는 거래소가 저거 상장시켰는데 책임을, 우리는 책임이 없다랍니다.
네네. 어, 왜죠?
그 재단이 잘못했대요.
아, 재단이 말을 바꾼 겁니까?
그러니까 재단이 실수한 거지 그걸 상장시킨 거래소는 문제가 아니다.
네네. 아니, 뭐, 이거, 이, 뭐, 이거는 사실 그거 아닙니까?
네, 어떤 거요?
약간, 책임 회피 아닌가?
네, 우리나라에도 있죠. 우리나라 거래소도 프로젝트가 잘못한 거지 거래소는 잘못한 게 없다라면서 책임 회피한 게 많아요.
엄청 많죠?
그 해외도 똑같다. <laughs> 해외도 똑같아요.
음, 역시 책임 회피는 국룰이다.
네, 근데 얘도 그 좀 작은 건 아니야. 그, 그 코인 마켓캡 평가 이제, 이제 선물 거래소 오 등, 지금 구 등이에요.
음,
지금은 구 등이라서 뭐 엄청 작은 데는 아닌데 이런 데에서도 이제 저렇게 운영을 하고 거래소들 운영이 되고 있고요. 우리의 아미코인은 상장 폐지돼서 이제 없습니다. 이제 바로 커트 당했고요.
음,
그러면 이 재단이라는 곳이 진짜인지 아닌지도 궁금하죠?
네네.
제가 또 재단 조사를 했어요.
오,
아미코인 재단 조사를 했습니다.
네네.
공식 사이트를 제가 먼저 들어갔거든요. 아, 진짜 사이트를 너무 이쁘게 만들었잖아.
어떻게 만들었길래요?
어, 이쁘게 만들었잖아. 사이트 판매 중입니다. 살려면 전화 줘요.
이게 공식 사이트야?
예예예. 예,
근데 이런 걸 상장시켰다고?
예. 이거 상장시켰어요.
이거를?
이거를.
이거를?
이거를. 그리고 이게 백삼십 배 올랐어.
이게!
백삼십 배.
이거를!
샀으면 부자가 됐어.
이거를!
그렇죠. 샀으면.
야, 이거 거래소가 잘못이 없다라고 할 수 있나?
<laughs> 이게, 이게 좀 문제가 심각합니다.
아, 내가 세 살 때 하던 그 슈퍼마리오보다 더 구려요.
어, 너무 구려.
네네.
깜짝 놀랐습니다. 와, 이런 것처럼 아미코인 공식 홈페이지도 개판이고요. 그리고 이제 지갑 분석 들어갔는데 사십이 일 전에 만들어 놓고 자기들끼리 분배를 이미 마쳤어요. 자기들끼리 이렇게 물량을 싹 나눠 가지고 상장을 했지. 그럼 뭐겠어. 이게 보시면 코인을 들고 있는 사람은 스물여덟 명이야. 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지갑 개수가 스물여덟 개예요. 그 중에 대부분이 자기들이 물량을 분배한 거고요. 그 다음에 거래소가 상장이 돼가지고 백삼십 배 올랐으면 <laughs> 누가 해먹었을까? <laughs> 누가 호로록 해먹었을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코인 관련돼서 누군가에게 뭐 후원을 한다, 누군가를 위해서 이제 무슨 밈코인으로 만들었다라는 것은 대부분 리스크가 높다. 대부분 이렇게 뒤로 까보면 사이트도 제대로 안 되어 있거나 재단 물량 분배도 잘못되어 있는 경우가 허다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밈코인, 비티에스 코인 이런 거 너무나 조심하시고요. 한국에서도 비티에스 관련 코인으로 누가 뭐 만들었거든요. 그런 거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